자, 레프트 방송을 보시는 분들과 함께 레프트 방송을 하려는 분들과 함께 레프트 방송을 시작하는 분들과 함께 레프트 방송을 계속해서 슈샤 방송을 보는 분들과 함께 레프트 방송을 계속해서 끝까지 보면서 슈샤 방송을 보면서 그렇게 되면 여러 팬분들과 함께 애청자분들과 함께 시청자분들과 함께 제 팬분들과 함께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전문가 원코인 한 번에 깨기. 하지만 여기서 프로분들이 아니라 시청자 참여가 있다는 거. 바로 여성 게스트 김콩순입니다. 자, 다 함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콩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자기소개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여성 게스트 김콩순과 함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다름 아닌 어, 우리 애기가, 애기님이 이렇게 단독 미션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애기님이 지금 현 시간에 일을 하고 있어요. 직장인이라는 거죠. 직장인이라서 이 미션을 각각의 노랑, 일본어 콩순 길길한테 저렇게 임무 미션을 어, 인계했습니다. 저 이 미션은요, 여러분들이 쓰고 싶을 때 쓰시면 돼요. 알겠죠? 가겠습니다. 팁!
야구 빠따만 나와 이거.
제가 하겠습니다. 다 야구, 야구하라 그러죠. 아, 이걸 또 왜 맞냐 내가? 아우, 참나. 자, 김콩수는 최대한 그냥 빨리 그냥 와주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오세요. 그냥 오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만! <clears throat> 와주세요. 와주세요. 좋습니다. 이 근처에 초반부에 탱크 쓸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우지로 먹고 가세요. 여기서 다들 우지를 무시하시는데 다들 막 우지 안 먹고 막 샷건만 드시는데 아닙니다. 레포데에서 가장 좋은 무기는 따로 정해진 게 아니에요. 각각의 상황에 맞게끔 쓰는 게 그게 좋은 무기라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탱크는 저기 멀리 있는데 샷건 써봐. 딜이 들어가겠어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쓰면은 문제가 없다는 거 알겠죠? 자, 여기 스테, 스테 무한, 스테 무한, 스테 무한, 스테 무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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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좋습니다. 자, 차 깨우지 마. 차 깨우면, 차 깨우면 일본어 신발 가겠습니다. 대기해주세요. 대기해주세요. 자, 운 좋게 탱, 탱크 안 뜨는 건데?
어, 탱크
탱크 떴나요, 또? 그래, 여기는 항상 탱크가 웬만한 고정이야, 여기. 자, 좋습니다.
저 맞아, 먼저 가는 거?
아니요, 내가 뭘 먼저 가요. 앞에서 내가, 내가 지금 이렇게 미끼를 걸어주는 거잖아요. 어, 저 이렇게 부정적이야. 너 무슨 군대 가서 맨날 무슨 부정적이만 배웠니? 응?
어, 차 던진다, 차 던진다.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아, 이것도 왜 깨우십니까?
아이고,
저걸 또 깨운다고? 저걸 깨운다고? 어, 그걸 왜 깨우냐, 멍청아? 깨우지 마세요.
이미 깨웠어요.
어, 잘했어요.
죽어라, 죽어라.
딜 넣으세요. 이럴 때 대비해서 우지를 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샷건은 딜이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멀리 있기 때문에.
컷.
자, 그럼 저 헌터있네.
왜 오지도 않네.
아, 이거 헌터인다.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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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아, 잠깐만, 뭐야, 이걸 왜 당했다!
혼자 가니까 저러고 진짜.
아, 일본아 거기 천국이냐?
예, 여기 천국이에요.
이거는 협동 게임이지 개인 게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제가 미리 가서 앞에서 뚫어주려고 했던 이 마음을 이해를 못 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저 백업도 안 해주시고 그냥 저렇게 온다고요?
어,
이게 다 김도랑이 백업을 안 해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다 형이 혼자 가신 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시겠어요?
아시겠습니까? 자, 지금 김카제가 저한테 못한다고 하시는데 제가 일부러 누운 겁니다.
어, 야, 이게 왜 긁혀?
네? 제가 일부러 누운 거예요, 제가. 설마 제가 이걸 제가 못 잡을까봐? 아유, 제가 일부러 누운 거지.
형, 키 잘 먹을게요.
네?
키 잘 먹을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냠냠냠냠냠.
아, 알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가자, 가자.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정말, 정말 잘하는 거 보고 싶으면 저 마이크 꺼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 마이크 끄면요, 제가 김카제 버건 갑니다. 네? 제가 김카제 버건 가요. 네? 제가 김카제보다 제가 손 더 빨라요, 제가. 네? 근데 제가 이 마이크를 제가 멘트 치고 맨날 이거 뭐 하다 보니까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네.
아시겠습니까? 네? 아이고, 한 대 맞죠? 뒤도 한 대 맞죠? 네, 수고하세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김노랑, 네, 수고하세요. 네, 요, 네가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어? 네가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어? 넌 못 피해, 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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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스모커한테, 아! 어!
어이씨, 안 죽어.
뭐야? 위치, 위치,
이게 실력이거든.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근데 김도랑이 지금 잘못된 거 있어요. 왜 김콩순 왜 백업도 안 하고 그냥 왜 지멋대로 가요? 김콩순 백업하고 할 거 아니에요? 지금 여성 게스트 무시합니까?
이렇게 살고 봐야죠.
지금 여성 게스트 무시하... 저는 아까 전에 저는 스타크래프트 치면 저 정찰 나간 거예요, 저는. 아시겠습니까? 정찰 나가야 뭔가 앞에 뭐가 있는지 백업 확인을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까?
얼른 들어오세요.
이거 정찰 중요한 겁니다. 어? 현재 여러분들은요, 자, 개같은 김도랑과 함께합니다.
이게 협동이지.
그래도 그, 나 먼저 살고 가야지.
안 되겠네. 여러분들, 저 마이크 끄고 저 제대로 한번 보여줄까, 여러분들? 한번 보여줘, 진짜? 네? 슈시아 실력 보여줍시다. 일 번. 아니다. 그냥 멘트 치면서 해라. 이 번. 시청자분들 중에서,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다들 그래 보세요, 진짜. 네? 다들 그래 보세요. 아니, 다들 내가 맨날 당하는 것만 보, 그냥 보고 싶지. 내가 잘하는 걸 보고 싶지 않나봐. 네?
아, 형 축구를 잘하세요.
웃기지 마세요.
네.
웃기지 마세요. 네? 제가 다 웃기려고 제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제가 일부러 당한 거 알잖아요, 여러분들.
네.
알잖아요. 딱 보면, 뭐, 다, 딱 보면 몰라요, 여러분들.
알고 있죠, 알고 있죠. 알고 있죠.
네?
그럼요.
<laughs> 참나.
그럼요.
어이가 없네.
제가 왜 몰라요?
어우, 기분 나쁘네, 갑자기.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아니, 불을.
뭐야?
자, 추워서! 여러분, 감기 걸릴까봐. 추워서! 응? 이런 내 마음을 이해 못하겠어요? 응? 어이가 없네, 진짜?
오, 야, 야.
어, 정말 진짜 내 맘, 내 맘을 이해를 못 해줘요.
뭐야.
이런, 이런 사람이, 에? 이렇게 막 도와주고 하는데, 에?
완전 길막이야.
왜 이렇게 이해를 못 해주냐, 이 말입니다.
어, 뭐야.
견제.
근데,
자, 튀.
훌,
훌, 훌. 자, 투입 좋습니다. 앞에 근처 위치.
따주세요, 한번.
저 순하거든요. 멍청아.
아이고, 아이고.
저 그리고 조건 무기도 아니거든요. 멍청아.
아이고, 아이고.
아, 뭐 깜짝이야.
안 되겠네요. 제가 정말 잘하는 걸 제가 슬슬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되겠네요. 얼마나 손이 빠른지 보여드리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까 헌터, 아까 헌터 제가 잡혔죠?
자. <clears throat>
보세요. 잡혀 안 잡히나?
갑시다.
보세요.
어, 위치, 위치.
봤나요? 네? 봤나요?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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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봤어요? 제가 잡혔나 지금요? 제가 잡혔어요? 여러분들, 김카제 봤나요? 응? 어, 진짜 아까 일부러 누른 겁니다. 에? 어, 저걸 제가 왜 잡히겠어요? 에? 이런 내 마음도 모르고, 어? 이런 김카제 멍청이.
너무해.
어휴, 정말 진짜. 가겠습니다. 자, 튀, 튀, 튀. 자, 튀, 튀.
그러다 또 걸릴 것 같은데.
안 걸립니다. 빨리 오시기나 하세요. 자, 대기대기 쫓기겠습니다. 자, 빨리 와주세요. 이걸 당할 것 같아. 제가 안 당합니다. 그래서 탱크 있습니다.
탱?
여기선 즙, 제가 즙 하나 버렸어요.
홍수님 올라오세요, 홍수님.
제가 즙 하나 버렸어요. 자, 탱크 즙 하나, 둘.
네.
그리고 일, 일 차 딜로 화병 먹이고 이 차 딜로 또 기름토까지 매기고 일석이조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그런 다음에 엠 육십 총알을 아껴야 되니까 엠 파이브 총으로 바꿔서 이걸로 바로 가져갔습니다. 총 아낄 겸
살려줘!
대기주세요. 대기주세요.
감사합니다.
대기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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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moker, smoker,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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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일로 와, 일로 와.
풋.
좋아. 지금 풋 웃었냐 지금? 어?
아니, <laughs>
지금 풋 웃은 거야 지금?
아니.
웃기지 마세요.
컷!
아, 좀비 뭐야? 죽을 때가 됐는데.
아이,
오,
아, 야,
아이, 아이.
나 맞을 뻔했다.
자, 좋습니다. 김콩 잘하고 있어요. 김콩. 김콩 잘하고 있어요.
어, 안 돼, 안 돼! 아.
아, 예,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이고.
아니면 일단 이거.
네,
어, 헌터가 또 있네?
네, 감사합니다.
자, 헌터가 또 있네? 어, 뭐야. 잡으려고 했는데.
형 잡힐 것 같았어.
웃기지 마세요. 방금 보여줬잖아요! 아, 진짜 정말.
그럼 이제부터 안 잡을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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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세요. 아, 미친, 자식아, 씨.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러분들, 저 그냥 저 뒤 보고 있었거든요?
이거 봐.
저 뒤 보고 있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원, 투, 차, 차, 차.
네, 잠깐만요. 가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아, 자, 일본어가 없으니까 힘들다.
내가.
이분들 다, 세 명이 다 한 패거리야.
아트박스, 아트박스.
진짜. 다 한 패거리야, 진짜. 지금 내 편에 한 명도 없어, 지금. 다음 판부터 일본어가 무조건 투입하겠습니다. 안 되겠네요. 아유, 진짜.
길길이 실망입니다. 언제는 막 형이 좋다고 그렇게 막 따다할 때는 언제고, 지금은 이제 혼자 독고다이로 막 지금 막 같이 막 합주해가지고 나 괴롭히고 있어 지금. 이게 다
형, 제가 보여줬잖아요,
아이, 깜짝이야.
이게 다 김카제 때문이야.
헌터.
이게 다 김카제가 우리 멤버들 다 이따구로 만든 거라고 지금. 아, 역시 형편 나밖에 없, 없, 없다고 하시는데 네가 제일 문제라니까?
어허.
네가 우리 멤버들 이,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야 니가. 그래 안 그래? 현재입니다.
집이 많네.
여러분 안 쏴주십니까? 안 쏴요? 안 쏩니까? 뚱땡이 뭐해? 뚱땡이 뭐해? 아, 나 갑자기 배고파.
저 총 없어요.
성질나서 배고파 지금. 아,
릴렉스 하세요, 형님.
웃기지 마세요. 너 같은 릴렉스 하겠냐? 니가, 니가 나 막, 니가 막 때, 날 때리고 막 조지는데? 대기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김카제, 김카제, 이따 새로운 맵 할 거야, 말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쉴 거야, 내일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술 마실 거야, 어제 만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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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킷.
내가 먹었거든요? 내가 먹었거든요?
하나.
그거 제가 먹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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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뻥.
자, 여기서 키 먹고 가겠습니다. 자, 다 준비하고 가세요.
눌러버리기?
자, 투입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김콩수를 위해서, 자, 일, 자, 김도랑, 자, 집득이 하나, 둘, 셋, 투입! 던지세요.
어, 망했다.
좋습니다.
에. 나이스.
괜찮아요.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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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짜져나 잡으세요. 짜져나. 짜져나 잡으세요. 짜져나.
네네네네네.
좋습니다. 근데 김콩순이 아직까지 지금 별탈 없이 지금 오고 있거든, 지금요? 대단하네요.
어허허허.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오세요. 여기까지 와서 아직 누르지 않습니다.
근데 저 이거 해봤어요.
네, 안 물어봤어요. 빨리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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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쏘지 말라고, 멍청아! 나, 나, 나 왜 때리는 거야, 김콩순 너까지? 야, 미치겠네.
모르겠네요.
자, 길길이 집중이 하나, 둘, 고!
집선, 집선, 집선.
자, 스텝 하나, 둘, 고! 자, 앞에 제가 뚫을게요. 제가 손 듭니다. 손도!
아니, 안 보이는데 보여요, 이게? 아, 안 켰구나.
보이지? 안경을 써, 멍청아. 안경을 쓰면 되잖아, 멍청아.
아.
좋아. 사랑해, 안 사랑해? 나 사랑해, 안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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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사랑해, 안 사랑해? <laughs> 오세요. 자, 오세요.
안 맞아.
뚜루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아, 왜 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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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나, 나 피 많은데 왜 쏘냐고! 어? 살리세요. 빨리 살리세요. 솔직히 살려. 아, 나 왜 쏘냐? 나, 나 피 오십 아니잖아. 나 왜, 나 왜 죽여? 저 살리세요. 빨리 살리세요. 빨리 살리세요. 아, 나, 나 피 많았잖아. 저 왜 쏘십니까?
뭐요? 못 봤어요, 죄송해요.
나 왜 쏘는 거야? 못 봤어? 못 봤어!
네, 뭐.
못 봤어!
아.
레포데 방송을 보시면서 항상 정말 짜증나는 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있어요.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십 분 후에 들어갈게요. 자, 좋습니다. 대기해주세요. 대기해주세요. 힘먹고 가겠습니다. 아, 제발 좀 쏘지 마세요. 멍청아. 좀 제발. 김노랑아. 자꾸 나 왜 쏘는 거냐, 진짜? 이유가 뭐야?
아니, 분위기 살려서 칭찬해봐요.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야? 뭐라고요? 뭐라고요?
분위기 살려서 칭찬해보세요.
지금 이 와중에 지금 이런 분위기 어떻게 칭찬을 해요? 김콩, 너는 왜 이렇게 아름답게 생겼니? 어? 너 왜 이렇게 아름답게, 아름답게, 왜 이렇게 아름답게 생겼어? 미치겠단 말이야. 왜 이렇게 매력이 넘쳐나네, 진짜? 난 미칠 것 같잖아. 그리고 김노랑, 이런 개, 개, 개를 잘 키울 것 같은 상, 개를 잘 키울 것 같은 상, 개를 잘 키울 것 같은 상, 개상.
그래, 음, 음,
개상이 욕이 아닙니다. 멍멍이, 귀엽다는 애기거든요. 그냥 잘 보세요.
음,
뭘, 자, 코를 후비지 마세요. 하여튼 이런 분들이 좋습니다.
음.
자, 너는요, 와우, 체격이, 와우, 그냥 등짝이 그냥 멋있어.
떠나세요, 떠나세요.
정말, 야, 흑형의 간지, 흑형의 그런 멋짐, 올드한 스타일이 아닌 그런 응의 멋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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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저거 보세요. 빡빡이가 그냥 빡빡이가 아닙니다. 잘 뚫게 생겼잖아. 벽돌을 잘 뚫게 생겼잖아. 벽도 뚫고, 사람 뚫고, 마음도 뚫고, 다 뚫게 생겼잖아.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멤버들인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줄 아냐, 이 머저리들아? 라고 말할 줄 아냐? 어? 라고 말할 줄 아냐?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삼십 초 칭찬하기 끝났고요. 다음에 또 뭐 나왔죠? 자, 다음에 뭐 나왔습니까? 네, 다음에 뭐 나왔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진행하세요. 또, 또 있잖아. 아니, 또 뭐 있냐고 빨리 말하세요. 빨리. 뭐 있습니까? 또 룰렛 또 있잖아요. 뭐, 뭐 있어? 뭐 있어요?
까먹었다.
까먹었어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자, 잠깐, 잠깐만요. 자, 미션이 지금 길길이, 잠깐만, 콩수 썼죠? 일 분간 좀비 죽이지 말기. 아, 나 저거, 저거 불안한데, 저거. 저거 불안한데, 저거.
왜 이렇게 많아?
기다려요, 기다려, 기다리세요. 자, 움직이세요. 자, 이거는 희생맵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희생맵이 아니기 때문에, 희생맵하고 여러분 비슷하잖아요.
어, 왜 안 꺼져? 왜 안 꺼져?
하지만 희생맵하고 엄연히 다릅니다. 이거는 일 인, 일 인 이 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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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 일 조, 이 인 일 조, 이 인 일 조 가셔야 됩니다. 자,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내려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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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저 누구랑 가요?
따라오세요. Follow me. 따라오세요. 두 명이 이 인 일 조가 좀 그렇다면 네 명이서 다 같이 자는 것도 괜찮아요. 자, 지금부터 이 맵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희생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희생맵이, 희생맵이 난이도가 십이라면 이 교차로는요, 난이도가 오십이에요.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이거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이거.
아, 기름통인가?
좀비 오지, 탱크 오지, 기름 모아야 되지, 특조 모으지, 짜증나지, 답답하지, 김노랑이 있지, 일본어, 어, 아, 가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그만 때리라고. 집중 하나, 둘, 고! 저 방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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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방어 좀.
좋습니다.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투입, 빨리 투입, 빨리 투입, 투입. 말통 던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말통 던지는 기술을 듣고 싶나요? 그러면 슈샤 방송에 슈샤 방송에 힘을 실어주세요.
와, 어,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왜 끝났죠?
제 주변에 smoker! 어, 잡았다.
여기 교차로 여기 맨, 맨 마지막 세트에서 가장 어려운 구간이 저기 열두 시 방향이 제일 어렵습니다. 저기 저기 위에가 제일 어려운 구간이거든요. 둘이 같이 붙어다니세요. 김노랑 놈아. 왜 자꾸 혼자 다니냐고 김노랑 놈아. 아, 용사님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아, 잠깐 기침이 나오네. 아, 아, 잠깐만. 아, 그, 어, 그, 잠깐, 아, 제 기침이, 아, 그, 그, 아홉 개 더, 아홉 개 더 부족해. 아홉 개 더 하면 말할 수 있다. 아홉 개 더, 아홉 개 더, 아홉 개. 가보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탱 떴죠?
아이, 깜짝이야.
탱 떴죠? 안 맞죠? 기술이죠? 편법했죠? 그럴 거죠? 아, 정말 아홉 개 쏘셨네요? 당연히 제가 알려드려야죠. 잠깐만요. 잠깐만, 애, 애 좀, 애 좀 죽이고. 애 좀 죽이고, 애 좀 죽이고, 애 좀 죽이고, 애 좀 죽이고.
하나.
자, 기름통 쏘지 마세요. 기름 쏘면 망한다, 이거.
와, 저기.
기름 쏘면 망한다. 기름 쏘면 망한다. 기름 쏘면 망한다, 이거. 기름 쏘면 망한다, 이거. 일단 탱크를 데리고 가운데까지 오면요, 레포데 원 주인공들이 총 세 명이 있죠. 할아버지는 희생맵 중에서 스토리사상 할아버지가 희생맵 깨면서 여기서 발전기 돌리다가 죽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없기 때문에 이 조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루이스가 있고, 그 다음 프란시스가 여기 왼쪽에 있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총 세 명입니다. 그래서 탱크를 쉽게 잡으려면 교차로에서는 이 탱크를 데리고 이 가운데까지 오시면 돼요. 만약에 탱크가 저 끝에 뜬다고 해서 저 끝에서 막지 마시고 데리고 이 가운데까지 오시면 어, 레포데 투 주인공들 총 네 명, 그 다음에 레포데 원 주인공들 총 세 명, 일곱 명이 딜 주는 거기 때문에 탱크 금방 죽습니다. 전문가라 해줘 알지언정요. 자, 이거 다, 다 해치우고 제가 기름통 멀리 던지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끝나고. 제 기름통 없으니까 잠깐만, 이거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용사님 잘 기다려주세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죽이고, 자, 죽이고, 죽이고, 자, 죽이고, 죽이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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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와, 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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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내가, 내가, 내가 죽을 줄 알았어, 내가? 어? 내가 죽을 줄 알았냐? 어? 너네 아까 나, 나 아까 막 팀 킬 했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뭐야.
이게, 이게 무슨 백원 줄 아냐? 어? 이게 백원 줄 아냐, 이게? 어? 이게 백원 줄 아냐? 어? 이게 백원 줄 아냐고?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아, 미친!
나이스! 찾아, 나이스. 찾아, 핵불밤.
현재 여러분들은 미친 짜저놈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짜주한테 고마워하세요. 짜주 덕분에 님들이 산 겁니다. 특히 일본, 아니, 그, 저 이거 김노랑, 어? 아유, 진짜.